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금일은 여러분들 에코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에코프로 같은 경우도 지금 반등을 좀 해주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은요, 기술적 반등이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기술적 반등이라는 건 뭐냐면요, 예를 들어서 떨어지는데 한없이 떨어질 수는 없어요. 한 번은 자, N자형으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지겠죠. 그쵸? 예, 이거를 이제 기술적 반등이라고 하는데, 지금요 상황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요, 전기차 그리고 2차전지 관련주들 같은 경우는 자, 실적 쇼크가 나왔습니다. 실적 쇼크가 나오면서 그동안에 너무나 기대감으로만 주가가 올라갔다가 지금 자, 이 기대감이 사라지고 자, 어닝 쇼크가 왔기 때문에 실적이 안 좋다는 거죠. 그죠? 예, 본격적으로 떨어지는 시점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제 전기차의 대표격인 이 테슬라 같은 경우도 지금요 엄청나게 지금 매도물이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국내 2차전지 그리고 전기차 관련주들도 그에 동반 영향을 받아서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일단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 에코프로가 여기서 자, 이 저항대를 넘어가면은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을 좀 탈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좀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실상 지금 보시면요, 자, 외국인도 그렇고 기관도 그렇고 지금 매수세가 뜨뜻미지근해요. 예, 그렇게 크게 들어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당연한 거예요. 지금요 보세요. 지금 이 시점에서 매수를 하기에는 솔직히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그리고 지금 뉴스에서는 계속해서 네거티브한 뉴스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하면 오히려 크게 물릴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몸을 사리고 있는 중이에요. 외국인 기관 같은 경우도요. 자, 그러면 이 전기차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렇게 수요가 지금 둔화가 됐는데, 수요 둔화라는 건 결국엔 여러분들 판매 둔화라는 거죠. 왜 그러냐면요, 자, 금리 인상, 그죠? 금리 인상 기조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리튬이라던가 이런 들어가는 재료 있죠. 이 들어가는 재료비가 다운되는데 전기차 가격은 오히려 올라가요. 그러면 자, 이 비싼 가격에 개미들이 이 전기차를 왜 사겠어요? 안 사죠. 더군다나 인프라도 제대로 구축이 되어 있지 않는 상황에서 인프라라는 건 결국에는 충전소죠. 자, 이게 제대로 인프라가 구축이 되어 있지 않은데 누가 비싼 가격에 전기차를 사겠습니까? 안 사죠. 자, 그래서 판매 둔화가 일어났고 그에 따라서 2차전지 관련주들도 덩달아서 다운되는 그런 현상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러면요, 이 금리 인상이 금리 인상이 언제쯤 금리 인하로 지금 다시 바뀔 건가? 요게 이제 다들 이제 촉각에 곤두세우고 있는데, 일단 중요한 거는 올해 3월 달부터 사실 금리 인하 얘기가 나왔어야 돼요. 근데 이게 지금 delay가 됐습니다. 자, 어디까지 delay가 됐냐면요. 빠르면 2, 4분기, 늦으면 3, 4분기 이후에 지금 이제 이 금리 인하 얘기가 나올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러면은 최소 예상해 봤을 때는요, 9월 이후부터 금리 인하 얘기가 조금씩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그 전까지는 그러면 계속해서 주가가 좀 다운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예, 지금 여러분들 혹시라도 2차전지 관련주들, 에코프로를 비롯해서 2차전지 관련주들 대응한다? 그럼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대응을 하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 계속 치고 빠져야 된다는 거예요. 수익을 조금씩 조금씩 먹고 빠져야 된다는 겁니다. 자, 단기 대응하셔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맥점을 굉장히 잘 잡으셔야 돼요. 매수, 청산, 그쵸? 예, 맥점을 잘 잡으셔야 되는데, 일단 매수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요. 요거 하나 제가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제 올라오는 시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 하단 지지선이 올라오고 저항선이 내려오는 이 시점에서 이격이 좁아져요. 이격이 좁아지는 시점에서는 여러분들 결정해야 돼요. 이게 상단으로 튈지 하단으로 내리깔을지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격을 벗어나기 위해선, 자, 이때는 기대감이라는 게 있었기 때문에 상단으로 튀었죠. 자, 그리고 나서 지지부진한 흐름 계속 보여주고 있고, 여기도 지금 비슷한 상황입니다. 여기서 올라가죠. 자, 내려오는 시점에서 지금 이격이 좁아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하단으로 튈지 상단으로 올라갈지 요걸 결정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는 절대 매수를 하면 안 되겠죠. 이게 지하실입니다, 여러분들. 지하실이요, 몇 층까지 있는지 몰라요. 예, 튀자마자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 상단으로 튀자마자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데, 이 여러분 이 맥점 잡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대부분 직장인 분들이기 때문에 튀자마자 매수를 잡겠다? 이거 여러분 사실 불가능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저희 도움이 좀 필요하실 텐데, 자, 그래서 첫 번째 여러분들 혹시나 신규 매수를 좀 생각을 하시는 분들, 두 번째 기존에 매수를 하셨는데 지금 좀 물리신 분들, 그러니까 추가 매수를 통해서 이걸 빠져나와야 되는지, 아니면은 오히려 비중을 높여서, 자, 비중을 높여서 이제 수익을 극대화시킬지, 요거. 세 번째는 뭐냐면은 청산가죠. 자, 매수를 잘 했어요. 그럼 청산가는 얼마를 잡아야 될지. 네 번째는 이제, 자, 혹시나 돌발악재가 나온다고 하면 손절가. 그쵸? 자, 이 맥점이 여러분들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여러분 제가 무료로 드릴게요. 어떻게 드릴 거냐면요. 상단에 전화번호 있거든요. 여기로 자, 문자 1이라던가 에코프로의 애자만 써서 자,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제가 요거 여러분들 빠르게 연락을 드려서 이 맥점 무료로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거 받아가셔갖고 빨리 대응하셔갖고 여러분들 큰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에코프로 말고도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종목 상담 좀 필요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 갖고 계신 포트폴리오 중에. 자, 그런 분들도 제가 여러분들 무료로 상담을 좀 드릴 건데, 자, 문자 주시면 1, 에코프로 에 이렇게 문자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연락을 드려서 여러분들, 자, 갖고 계신 포트폴리오 중에 종목 상담이 좀 필요한 종목들 제가 여러분들, 자, 맥점 잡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다 잡아 드릴 거기 때문에, 자, 이 맥점 여러분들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빨리 대응하셔갖고요, 예, 현금 비중을 좀 많이 만들자고요. 그래서 다음 종목을 대비해서 여러분들 조금 포트폴리오 재구성을 하는 게 필요하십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하나 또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여러분들 적정주가 프로그램이라는 걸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자, 이 적정주가 프로그램 뭐냐면요, 종목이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를 판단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제가 10년간 연구 끝에 만든 거고요. backtest를 통해서 80% 이상의 승률을 얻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저희 회원님들 제가 이 적정주가 프로그램을 통해서 중장기적으로 제가 지금 추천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수익이 여러분들 크게 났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 제가 무료로 드릴 거예요. 그래서 잠시 뒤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거 여러분들 혹시 급하신 분들, 지금 빨리 수익을 내셔야 하는 분들께서는요, 이거 적정주가 프로그램 빨리 받아가셔갖고, 예, 문자 주시면은 제가 마저 문자로 쏴드릴 거예요. 이거 받아가셔갖고요, 빨리 여러분들 좀 큰 수익 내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자, 전기차 업체 테슬라가 지난해 4분기 실적이 부진한 모습을 보이면서 전문가들의 예상치를 밑돌았다는 거. 그래서요, 지금 하반기 전 세계적으로, 지난해 하반기죠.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 업체들이 가격을 급격히 인하해서 평균 판매 가격이 하락했기 때문이라고 전했는데, 자, 가격이 하락해도요, 워낙에 비쌌죠. 예, 비싸기 때문에 쉽사리 사지는 못하는 겁니다. 테슬라는 올해 전망과 관련해서도 텍사스 기가팩토리에서 차세대 차량 출시를 위해 지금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올해 차량 생산량 증가율이 작년 성장률보다 눈에 띄게 낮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테슬라는 지난해 3분기에도 예상치를 밑도는 부진한 실적을 좀 내놨는데, 일단은 그 일론 머스크가 이제 최고 경영자죠. 일론 머스크 자체가 역대 최고의 제품이자 선두주자라면서 우리는 연간 25만 대 정도의 사이버 트럭, 지금 이제 4분기부터 전기 픽업 트럭 및 사이버 트럭을 지금 판매하기 시작했는데 25만 대 정도의 사이버 트럭을 지금 배송하는 것으로 보고 있다. 그래서 자, 어찌됐든 간에 지금 뉴스에서는요, 계속해서 네거티브한 뉴스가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계속 리스크가 큰 상황이기 때문에 절대로 매수하시면 안 되고요.
만약에 매수를 하시더라도 자, 단기 대응, 그 다음에 맥점, 이에 따른 맥점, 요거 여러분들 잘 잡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제가 여러분들 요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적정주가 프로그램입니다, 여러분들. 매뉴얼은 간단합니다. 자, 지금 제가 재무제표를 다 따왔거든요. 예, 지금 이제 요 종목명만 치고 여기서 분석을 누르면요, 재무제표를 다 따옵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 계산만 누르면요, 지금 적정주가를 계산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럼 과연 얼마까지 나올까? 이게 한 길어봤자 5초 정도 걸려요. 5초. 네. 자, 끝났습니다. 그러면 보세요. 지금 96,730원인데 제일 큰 게 29만원이죠? 그럼요, 여러분들 보세요. 자, 그럼 기대감 포함해서 한 30에서 35만원 선, 그러면 일단 40만원 선 이하까지는 내려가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제 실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기대감 조금 포함하면은 한 35만원대 정도까지 내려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도 엄청난 고평가다. 예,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하나 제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부분이 뭐냐면요, 여러분들, 자, 설날 관련해서 제가 여러분들 하나 이벤트 하나 하고 있는데, 이벤트가 뭐냐면요, 여러분 자금이 얼마 없으시잖아요. 제가 여러분들 100만원으로 자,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지금 시행을 하고 있거든요. 자, 이게 지금 3기입니다. 1, 2기는 벌써 달성이 됐어요. 지금 이 자리가 300분, 총 300분 모집인데 지금 여러분들 250분은 벌써 자리가 확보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자리가 50분 정도 남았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선착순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이 100만원 소액 가지고 1억 만들어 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만 빨리 문자 1 내지는 에코프로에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빠르게 연락을 드려서 요 1억 만들기 프로젝트 여러분들 초대해 드려서 바로 시행할 거니까 여러분들 문자 많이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에코프로 살펴봤고요, 여러분들. 저는 여러분들 다음 종목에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열심히 또 분석을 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에코프로에 대한 종목 분석 영상이었고요. 저는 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